네, 반갑습니다. 아, 오래 기다리셨죠? <laughs> 네, 저도 지금 저녁을 여기서 먹고 왔는데, 야, 노래하러 왔는데 이렇게 맛있는 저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우리 사장님한테 한번 당한 얘기를 한번 해줘 볼까? <laughs> 사장님 어디 계세요? <laughs> 아, 완전 제대로 아주 그냥 오늘 저를 그냥 놀리셨어요. 아니, 저분 우리 사장님 뭐라고 하신지 알아요? 사장님은 이렇게 귀가 안 들린대요. 그래서 입 모양만 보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래가지고 정말 입을 똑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주변 사람들이 다 까르르 웃더라고요. 완전 제대로 속였어요. 이럴 수가 있어요? 아, 제가 저 바보 됐어요.
저거랑 똑같네요. 코카콜라 입술 안 대고서 한번 말씀해 보세요.
<laughs> 코카콜라 입술 안 대고.
코카콜라. 네, 안 대고 한번 해보세요.
헐. <laughs> 우리 윤소식 청장님 당했다.
<laughs> 그냥 하셔도 코카콜라 입술이 안 닿습니다.
<laughs> 오늘 제대로 당했어요. 저희는 대전에 살고 있고요. 수통골 밑에서 살고 있어서 수통골에서 버스킹하면서 많이 유명해졌어요. 요즘에는 마곡사도 가고, 예, 전국으로 순회 공연을 해요. 그리고 우리 청풍 우리 저기 정다은 편집장님하고는 오랜 세월이 또 인연이 돼갖고 <laughs> 이렇게 청풍의 노블리에라는 이런 대단한 가을 음악회에 초청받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기타 한 번만 쳐보세요.
네. 좀 올려주세요. 사실 저희가 노래로만 하러 왔다가 우리 백쌤이 또 음향까지 보게 됐어요. <laughs> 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기타 소리 작은데요?
우리 두 분은요, 오늘 앵콜 많이 받아주실 준비가 되신 분들이에요.
자, 첫 곡 가을인데 가을 사랑 해야죠.
<laughs> 네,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게 저희 노래 들으려고 우리 윤석희 <laughs> 전 천장님 오셔갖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도 노블리스에 나중에 청풍에 꼭 표지 모델 한번 대보는 게 소원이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대 사랑 가을 사랑 단풍이 일면 그대 오고 그대 사랑 가을 사랑 낙엽 치며 그대 가네. 그대 사랑 가을 사랑 파란 하늘 그대 얼굴 그대 사랑 가을 사랑 새벽 안개 그대 마음 가을아 가을 오면 가지 말아라. 가을 가을 내 맘 아려나. 그대 사랑 가을 사랑 저들 길에 그대 발자국 그대 사랑 가을 사랑 빗소리는 그대 목소리. 가을아 가을 오면 가지 말아라. 가을 가을 내 맘 아려나. 그대 사랑 가을 사랑 저들 길에 그대 발자국 그대 사랑 가을 사랑 빗소리는 그대 목소리.
감사합니다. 네.
가을입니다. 가을 노래가 참 잘 어울리는 계절이고
네, 이렇게 좋을 때가.
또 우리 아까 이렇게 이쁜 아가씨 네 분 들어오셨는데 저희 보려고 또 서울서 여기까지 오시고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해요. 우리 마음자리 보성님들이 또 우리 김 PD님이 오늘 마음자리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시니 영상도 다 찍고 있으니까 다음에 필요한 분은 이야기하세요. <laughs> 김 PD님 애쓰세요. 네, 뒤에 떠다니는 애가 뭐예요? 오리예요? 거위예요? 거위예요? 쟤네 밥 많이 줬나 봐요. 엄청 뚱뚱하네요. <laughs> 네, 뿌리공원에서도 봤던 거위보다 엄청 살이 찐 게 우리 사장님이 밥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낮에도 저희가 와서 보니까 너무 장소가 예뻐요. 꽁뚜는 제가 오늘 저녁을 쭉 먹어봤더니 아, 점심부터 굶고 와야지 이걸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양도 많고 오리를 야, 이렇게 맛있게 요리를 할 수가 있나? 저는 호박죽부터 아주 반했어요. 그리고 그 나물도 맛있고 마지막에 그 육수, 오리 육수 해가지고 아유, 그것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는 죽 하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네. 뭔 생각이?
예전에 어렸을 때 철없을 때 밥은 바빠서 못 먹고 죽은 죽을까 봐 못 먹고 술은 술술 잘 먹는다는 <laughs> 갑자기 그런 얘기가
네. <laughs> 네. 그래서 술은 술술 넘어간다는, 그래서 술을 많이 먹었던 백세미.
아닙니다. 그냥 갑자기 죽 얘기가 나와가지고.
<laughs> 네, 저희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가을 추억을 한번 쌓으려고 하는데 우리 마음자리는 원래 신청곡도 많이 봤는데 그 다음 곡은 뭐예요?
자, 평행선입니다.
<laughs> 이건 네.
평행선인데 이 곡은 우리가 이렇게 서로 마주보지 않고 가잖아요. 이게 마주보면 큰일 납니다. 어느 순간에 만났다가 헤어지면 절대로 못 만나요.
<laughs>
이렇게 마주보지 않고 평행선으로 가는데 간격을 좁혀가지고 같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저희는.
네, 저희 마음자리 또 부부니까 이 평행선처럼 싸우지 말고 <laughs> 한번 평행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반응이 진짜 좋네요.
평행선했습니다.
좋다, 좋다. 이런 데서는 밤새 한 2시간 정도 공연을 하고 싶네요.
다음에 우리 이게 회장님한테 말씀드려갖고 여기서 라이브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여기 사장님 어디 계시죠? 여기 사장님. 네, 저희 하여튼 요곳에서 저희 마음자리가 공연을 한번 하면은 2시간을 하면 조회수가 5만에 10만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홍보 차원에서 한번 귀한 자리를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자리가 가는 장소에는, 홍보가 필요한 장소에는 꼭 유튜브 생방송하면 대박 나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 바이올린 아우 진짜 잘하시대요. 멘트도 잘하시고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네. 그리고 F잖아. 길쭉하니 치마도 입고 F잖아.
뭐 내 다리보다 더 길더라. <laughs> 자, 노래가 좋다 좋아.
<laughs> 네.
저희들이 세 번째로 발표한 저희들 곡인데 저희가 가사 쓰고 멜로디 만들고 그리고 돈 주고 저희들이 제작한 저희들이 만든 곡입니다.
네. 네.
노래가 좋다 좋아.
네, 마지막 곡이죠. 네, 노래가 좋다 좋아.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한번 마지막 곡으로 저희 노래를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가볼까요? 노래가 좋다 좋아. 오늘 하루 힘들었나요? 지난 시간 아쉬운가요? 삶의 무게가 힘겨운가요? 그럴 땐 노래를 해요. 힘든 일상에 짜증이 나면 노래 노래 불러요. 근심 걱정도 모두 버리고 믿음에 또 빠져봐. 지금 이 순간 행복해요. 믿음에 빠져 행복해요. 노래가 좋다 좋아. 노래가 좋다 좋아. 매일매일 기분 좋은 날, 사랑하기 너무 좋은 날, 행복한 마음 넘쳐 흐르면 그럴 땐 노래를 해요. 사랑하는 이 함께 한다면 매일매일 행복해. 근심 걱정도 모두 버리고 믿음에 또 빠져봐. 지금 이 순간 행복해요. 믿음에 빠져 행복해요. 노래가 좋다 좋아. 사랑하는 이 함께 한다면 매일매일 행복해. 근심 걱정도 모두 버리고 리듬에 또 빠져봐. 지금 이 순간 행복해요. 리듬에 빠져 행복해요. 노래가 좋다 좋아. 노래가 좋다 좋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앵콜 들어오는데요? <laughs> 앵콜인데? 네, 앵콜인데 앵콜을 안 해줄 수는 없죠.
네, 자,
<laughs> 네, 이렇게 열심히 앵콜 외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표지 모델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은 정말 저희 마음자리한테 영광이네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마음자리 많이 좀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웅웅거리죠?
네, 우리 백쌤이 뭐를 또 앵콜곡으로 불렀을까?
제가 이 리코더 가지고서 뭔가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처음 연습한 곡이 천년바위 초혼 이랬었는데 초혼을 할까요?
<laughs> 네. 네.
아니면은 초혼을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초혼이요? 와, 이것도 어려운 노래를 시키네. <laughs> 네, 초혼으로 여러분들과 오늘 가을밤을 마지막으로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다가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감사합니다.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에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